충성! 자, 오늘은 제가 예비군을 갔다 온 기념으로 클래시 로얄도 예비군을 한번 소집해봤습니다. 일명 army deck, military deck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예비군 훈련에 모인 우리의 일꾼들 하나씩 소개해드리자면 돌격대장 프린스와 다크 프린스. 클래시 로얄에서는 남녀가 평등해. 클래시 로얄에서 여자도 군대가. 후방에서 활과 총으로 지원해줄 아처와 머스킷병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이름 그대로 군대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군대 하면 뭡니까? 군대에 꽂힌 화생방 아니겠습니까? 요 독 화생방 훈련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광부. 여러분들 광부가 왜 군대에 있냐, 이거 되게 의문이 드실 텐데 여러분들 군대는 뭐 하는 곳이죠? 삽질하는 곳입니다. 그냥 삽질만 하는 곳이야. 하루 종일 삽질하는 곳. 광부가 제일 우리의 1등 군인이겠죠? 아미대 예비군대 한번 바로 그랜드 도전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우리 아처 훈련병 먼저, 아처 선배님 먼저 갈라주고요. 자, 상대가 얼음골렘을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상대가 정제소를 설치했기 때문에 우리 삽질 들어갑니다. 처음부터 삽질 들어갑니다. 원래 군대는 삽질이야. 처음부터 끝까지 삽질이라고. 잠깐, 북한이 땅굴 뚫었으니까 우리도 땅굴 뚫어야지. 일단 견제 잘해줬고요. 정제소 견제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이제 머스킷병. 좋아. 좋아, 총질로 멀리서 때려주자. 좋아. 앞에 돌격! 돌진하자! 돌진! 자, 프린스. 뭐야? 감자 왜 때린 거야? 자, 좋아요. 우리 프린스 훈련병, 예술인데? 잠깐만, 어디 가니? 야, 너 지금 훈련하다 말고 어디 가? 잠깐만. 우리 프린스 훈련 거부하는데요? 자, 이제 다크 프린스 내려주고요. 자, 다시 찌르주고. 자, 우리 광부. 그렇지. 원래 군대 절정은 삽질이야. 자, 삽질하러 들어갑니다. 자, 땅굴 팝니다. 자, 화살 던져주고요. 그렇지. 좋아요. 자, 이쪽에 우리의 역은 아처 선배님 투입해주고요. 상대 시끄러우니까 일단 이모티콘 차단하고 가겠습니다. 자, 앞에 이거 버려줄게요. 정제소 견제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정제소 견제. 자, 우리 상대방의 화생방 맛을 한번 제대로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화생방 할 때는 방독면을 항상 9초 이내에 쓰셔야 되고요. 9초 이내에 쓰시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 지금 상대방 9초 이내에 못 써가지고 지금 정제소 나갔죠? 자, 이제 다크 프린스 들어가주고요. 상대가 3총사였네. 야, 쟤도 예비군 깜냥이 좀 있는데? 총 산 거 보니까? 자, 이제 머스킷병. 자, 괜찮아. 나도 총 있으니까. 나도 같이 총질 해주면 돼. 자, 나도 총질 해주고요. 자, 우리 앞에 다크 프린스 돌격병이 앞에서 얘들 제거해주고. 자, 이쪽 해골군대. 자, 우리 군대 형님, 진짜 리얼 군대 형님들 다시 출동해주고요. 잠깐만, 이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큰일 났어. 야, 우리 돌격병 뭐하냐, 돌격병 뭐하냐. 빨리, 빨리, 빨리 제거해줘라. 야, 이거 어떡하냐? 자, 이거 독. 자, 독 들어가주고요. 자, 이쪽 광부까지.
야이씨, 졌는데 이거? 첫 판부터 핵망사인데? 여러분들 원래 예비군은 군대가 아니야. 예비군 군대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뺑기 치는 거지. 지금 애들이 제대로 일을 안 하잖아. 진정한 예비군의 힘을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뺑기 치는 힘을 보고 있고요. 안 되겠다. 지금부터 빡세게 다시 훈련시켜야겠어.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이번에 좀 빡세게 훈련을 시켜야겠어. 애들이 지금 예비군이라 퍼져 있어서 일을 제대로 안 했어 아까. 자, 이쪽에 prince 먼저 넣어주고요. 근데 사실 예비군한테 큰 기대를 하면 안 돼 사실. <laughs> 예비군은 예비군일 뿐이야. 자, 이쪽에 같이 싸고 돌진해주고요. 야, 우리 돌격병들 다 일단 가자. 자, 일단 가고, 자, 일단 화살. 자, 일단 화살 써주고요. 그렇지! 예비군들이 안 하니까 제가 직접 화살로 상대에 박살 내줬죠 그냥? 역시 답답할 때 내가 해야 돼. 답답하면 니들이 뛰든가, 답답하면 워리어 니가 뛰어라. 지금 우리 선배님들이 나한테 교훈을 주고 있네요. 자, 우리 아처 선배님들 요거 고블린통 한번 막아봅시다. 자, 고블린통 아처 선배님 촉촉하면서 잘 막죠? 자, 이번에 또다시 들어갑니다. 지금 다시 한번 상크 노리러 가자. 나에게 2크 따위 필요 없다. 자, 이제 독. 자, 독 써주고요. 좋아요. Princess 제거해주고. 아, 도둑이 생각보다 세네. 좋아요. 우리 아처 선배님들 뒤에서 아우, 클릭 조정 제대로 돼 있고요. 지금 상크 나겠네요 이거. 괜찮아, 우리에게 군대가 있다. 자, 군대 있고 화살도 있고. <laughs> 아, 너무 좋다. 우리 클래시로얄 예비군 훈련병들이 아까 한판 지더니 정신을 제대로 차렸어. 우리 머스킷병 형님, 아, 머스킷병 누님 0점 조정하러 갑니다. 자, PRI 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타워 때리러 가줘야겠죠? 자, 다크 프린스와 함께 돌진을 준비다. 그렇죠. 좋아요. 지금 0점 조절 제대로 돼가지고 타워에 정조준하고 있죠? 자, 이제 prince 들어가주고요. 마무리 지으러 가야지. 마무리는 군대 마무리는 뭐다? 삽질이다. 자, 광부로 넣었는데 화살이 나갔네? 자, 이렇게 하면서 깔끔하게 승리. 다음 내년 예비군 갔을 때 박격포 넣지 뭐. 올해 예비군에서는 박격포 포기하고 내년 예비군부터 박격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포병들이 안 왔어. 포병대대가 아니야 지금. 자, 요거는 상대가 내전탑 설치해줬기 때문에 아처 선배님 먼저 갈라주겠습니다. 오, 로자 형님. 자, 로자 형님은 우리 쌍크 형님들이 뚜깝 해줘야지. 자, 쌍크 형님 뚜깝해러 갑시다. 아, 잠깐만, 야야야, 이거, 야, 이거 폭탄병들 다 쓸리겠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자, 독 써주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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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폭탄병 진짜 세네, 와. 아, 폭탄병 핵세. 잠깐만. 좋아요. 우리 망치 형님들 잘 때려주고 있고요. 잠깐만, 상대가 내전탑에 로자에 이거 무슨 덱이야? <laughs> 자, 이번에 뒤에서부터 PRI 하러 버스키퍼 출동해주고요. 자, 오늘 비가 와가지고 PRI만 엄청나게 받았어. <laughs> 사격은 못하고. 자, 이쪽에 아처.
자, 요거 이쪽에 해골군대 한번 뽑아볼게요. 해골군대 한번 뽑고, 자, 상대, 아, 잠깐만. 야야야, 화살, 화살 빨리, 화살 빨리, 화살 빨리, 제발, 제발. 아, 아처 있으니까 화살 안 써도 되겠다. 좋아요. 우리 여군 누님들 지금 제대로 힘내주고 있죠? 자, 광부 삽질 들어가고요. 좋아요. 뭐야? 방금 머스킷병 총알 먹히는 거 보셨어요? 뇌전탑이 쏙 들어가가지고 머스킷병 총알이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 야, 은폐 기술 엄청난데요, 뇌전탑? 야, 뇌전탑을 우리 예비군에 투입시켜야겠는데? 자, 다시 한번 우리 누님 선배님들 출동해 시켜주고요. <laughs> 백병, 그렇지. 어차피 나에게 포가 필요 없어. 총이랑 칼만 있으면 돼. 자, 이제 prince 전진시켜줍니다. 아우, 상대 또 폭탄병 진짜 세다. 와, 나 폭탄병 이렇게 쓸 줄 몰랐네. 폭탄병을 쓸 거 그랬나? 근데 폭탄병을 해그러니까 이상하잖아, 뭔가. 자, 요거 이쪽에 삽질 들어가고요. 삽질 들어가고 사격 들어갑니다. 머스킷병 누님들로 사격 들어가고, 자, 우리 쌍프 돌격병 앞에 추가해주고요. 자, 그리고 화살 날려가지고 요거 제거해주고, 그렇지. 화살로, 오우, 그렇지. 얼버까지 공짜로 제거. 야, 역시 군대는 여군이지. 자, 우리 여군 누님들이 힘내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무난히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자, 상대에게 압박 주자. 상크 가자. 예비군들 상크만 하는 덱이었나요? 아니, 원래 훈련 대충 하는 거 아니었어? 첫판 지더니 지금 자존심이 상했나봐. 원래 군인들은 좀 자존심이 상해야 잘하거든. 예비군들 마지막 한 판 해볼게요. 자, 마지막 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너무 고생시키면 안 되니까 조기 퇴소 시켜줍시다 이제. 자, 마지막 판 들어가 보고요. 자, 이쪽 광고 삽질. 자, 땅굴 파러 갑시다. 북한만 땅굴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도 땅굴 한번 파봐야죠. 자, 좋아요. 우리 해골군대. 아, 잠깐만, 머스킷병. 잠깐만, 요거 이렇게 prince 앞에 prince 놔줘가지고, 자, 도둑 막아주고, 그렇죠. 다 막아줍시다. 야, 역시 우리 prince 형님이랑 우리 머스킷병 형님 역시 사격 훈련이 제대로 돼있죠? 자, 이제 dark prince 들어가주고요. 아, 지금 만발 나왔어요, 머스킷병. 만발 나오고 그대로 살았죠? 그리고 dark prince 돌진해주고, 자, 감전 빠졌기 때문에 요거 무난하게 타워 거의 한 반타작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아처 빼주고요. 좋아요. 우리 아처드님들 메가미니언까지 제거해줬으면 좋겠고요. 자, 메가미니언 한 대 맞으면 안 돼? 맞네. 자, 이번에는 삽질과 함께 한번 독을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 광부 이쪽으로, 이번에 왼쪽으로 삽질. 아, 잠깐, 상대 페카? 페카도 좀 무서운데? 잠깐만, 이쪽 머스킷병. 자, 머스킷병이 큰 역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큰 역할을 우리 머스킷병 형님이 좀 사격을 잘해줘야 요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자 썼으니까 해골군대. 아, 잠깐만, 야야야. 아, 잠깐만. 너무 해골군대 일찍 썼다. 그래도 요거 페카 충분히 막아줄 수 있죠? 근데 상대 아까 해골군대 봤는데 왜 감전을 썼을까? 고맙고요, 상대. 상대 쌈프 페카 같죠? 우리 해골군대 누님께서 한 대 끝까지 쳐주셨고요. 역시 군대는 달라. 끝까지 하는 마음이 있어. 마인드가 있어. 그래서 광부 들어가주고요. 상대 1법 뽑겠죠? 1법 뽑으니까 독 써주고요, 바로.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1법이라 도둑 죽이고 타워도 깨고 일석이조. 자, 요거는 반대 한번 찔러줄게요. 뒤에 무시해주고 반대 찔러줍니다. 자, 요거 무시해주고요. 가볍게 무시해주고. 잠깐만. 이거 타워 깨줘도 돼. 타워 깨줘도 돼. 타워 깨줘도 되고. 괜찮아, 괜찮아. 자, 이쪽에 아처. 아, 잠깐만. 잠깐, 여기 dark prince. 야, 잠깐만, 야. 그래도 sunken은 안 된다. sunken은 안 된다. sunken은 안 돼. sunken은 안 돼. 좋아요. 이거 어차피 우리 광부 삽질과 함께 해골군대 써주고요. 해골군대 써주고 앞에 dark prince 넣어주고. 자, 광부 삽질과 함께 독 들어가면 역시 군대의 꽃은 뭐다? 삽질이다. 잠깐만. 자, 이거 상대 화생방을 먹여주면서 페카한테 화생방 먹여주고 마지막 화살로 이렇게 쏘면 마무리 되겠죠? 되겠죠? 뭐야? P3 실합니까? 이거는 뭐 상대, 이거는 우리 역시 군대는 삽질 끝까지 하라고 배려를 해줬네요. 자, 이렇게 삽질하면서 마무리. 여러분들 예비군 갔다 온 기념으로 군대의 꽃이 삽질과 함께 처음에 선배님들이 태업하다가 조기 퇴소를 위해서 빨리빨리 훈련하기 때문에 한판 지고 나서 퇴소하려면 빨리 제정신 차려야겠다 해가지고 3연승하고 끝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예비군 시즌이 다가왔는데 예비군 잘 갔다 오시고 요 덱도 한번 재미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 덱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냥 군대 관련 있는 것 같은 거 막 넣었는데 괜찮았어. 한 클래식 정도 통할 수 있을 것 같아. 난 그랜드로 했지만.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충성!